다음 길은 이쪽으로 가면 된다며.
우와, 꽃들이 가득한 정원인가 봐. 엄청 예쁘다. 오? 오? 이상하네. 왜 꽃들의 색깔이 하나도 없는 거지?
붉은 여왕의 저주 때문에 꽃들이 색깔을 다 잃어버렸어. 어, 앨리스, 너 아까 신비한 물약을 먹었잖아. 너라면 꽃들의 저주를 풀어줄 수 있을 거야.
나쁜 여왕? 알겠어. 내가 한번 해볼게. 어? 토끼야, 여기 봐봐.
까꿍.
Hello. 여기가 붉은 여왕이 살고 있는 붉은 성인가 봐.
응? 고양이? 야, 너 왜 여기 있냐?
흥! 내 저주를 피해서 잘도 찾아왔군. 하지만 나는 사실 <laughs> 붉은 여왕이지롱.
너는 붉은 여왕? 고양이로 변신해서 우리를 속인 거였군. 이 나쁜 여왕!
이 나쁜 여왕, 이상한 나라의 저주를 풀어줘.
좋아. 이 게임의 방에서 나와 게임을 해서 이기면 이상한 나라에 걸려있는 모든 저주를 풀어주지. 하지만 너희가 진다면 너희들에게도 무시무시한 저주를 걸 테다.
흥! 게임이라면 자신 있지. 어서 시작하자고.
자, 첫 번째 게임을 시작하지. 이 많은 카드들 중에서 똑같은 그림을 먼저 찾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. 알겠지?
흥, 좋아.
앨리스, 찾을 수 있겠어?
그럼 나만 믿으라고.
그럼 나부터 시작할 거야.
이렇게 해서 첫 번째 대결은 앨리스의 승리!
와, 앨리스가 이겼어. 예!
흥! 잘도 하는군. 하지만 이번엔 쉽지 않을걸? 이번 게임을 설명하지. 여기에 있는 공을 자신의 그림에 넣으면 저기에 있는 종이 인형이 한 칸씩 움직이게 되지. 먼저 종을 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 거야. 알겠지?
흥! 내가 먼저 종을 치고 말 거라고.
흥! 쉽지 않을걸?
준비, 시작!
시작!
우와! 우와, 신난다. 붉은 여왕을 이겼다.
우와, 앨리스 최고야.
내가 패배하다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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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붉은 여왕, 어서 이상한 나라에 걸려있는 저주를 풀어줘.
풀어줘, 풀어줘.
약속대로 저주를 풀어주지. 풀려라, 야!
앨리스 고마워. 앨리스 덕분에 모든 저주가 풀렸어.
휴, 다행이다, 토끼야. 그런데 있잖아, 나 이제 다시 집에 돌아가야 될 것 같아. 엄마 아빠가 기다리실지도 몰라. 붉은 여왕, 또 여기서 말썽 부리면 내가 다시 와서 혼내줄 거야.
알겠어, 앨리스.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낼게. 응.
좋아, 그럼 내가 길을 안내해줄게. 날 따라와. 앨리스, 집으로 돌아가려면 여기에 있는 시계들을 모두 여섯 시에 맞춰야 돼.
좋았어, 빨리 맞춰보자. 우와! 고마워, 토끼야. 다음에 또 놀러 올게.
응, 내가 더 고마워. 잘 가.
안녕.
안녕.